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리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아멘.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사랑이 얼마나 달콤합니까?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하여 세상이 달라져 보입니다. 온 세상이 분홍빛, 장밋빛으로 변하게 됩니다. 모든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저 사람만 내 곁에 있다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눈에 콩깍지가 씌어져 온통 사랑하는 이의 장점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남자와 여자가 만나 뜨겁게 사랑하여 행복을 꿈꾸며 결혼을 하게 됩니다. 흔히 결혼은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이 귀에 잘 들려오지 않습니다. 리텐베르크는 결혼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혼은 열병과 같다. 발열로 시작하여 오한으로 끝난다. 라고 하였습니다. 톨스토이는 사랑은 눈을 멀게 하고 결혼은 눈을 뜨게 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결혼 생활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 다릅니다. 먼저 결혼은 계약입니다. 책임이 따릅니다. 남편은 아내만을 사랑하고 그에 대한 의무를 행해야 합니다. 사랑함으로 애써 일하여 가정을 부양합니다. 아내도 남편만을 사랑하고 그에 대한 의무를 행하여야 합니다. 전통적으로 여성은 아이를 낳고 키우며 집안일을 하며 살아갑니다. 이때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이들이 한 공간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나와 다른 점을 이해하고 인내하며 서로 상대방에게 내 자신을 맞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호세아 선지자의 가정 이야기로부터 시작됩니다. 먼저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했던 때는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남유다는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왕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어지는 말씀으로 다스려지는 왕국으로 소개됩니다. 이에 반하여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왕만 소개합니다. 당시 주전 8세기는 북이스라엘은 부유하고 부강한 시기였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타락한 상태였기 때문에 암울한 북이스라엘의 상황을 드러내기 위해서 성경은 여로보암 왕만을 소개했습니다. 겉으로는 부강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망하기 직전이라는 뜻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호세아 선지자는 한 여인을 맞아 결혼을 합니다. 그 옛날 결혼식의 요란함은 참으로 대단했을 것입니다. 잔치를 준비하는 부엌은 복잡합니다. 이리저리 포도주를 바쁘게 운반하는 여인네의 분주한 손길, 그리고 푸짐한 음식과 즐거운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을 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즐거운 혼인잔치에서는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즐거운 혼인잔치 날, 정작 그 주인공인 호세아의 얼굴은 그리 밝지 않았을 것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해야 할 바로 그 순간에 그의 얼굴은 눈물 어린 그림자가 담겨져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원하는 여성과 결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사랑하는 여인과의 결혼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결혼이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정결한 신부를 찾아 결혼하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누구나 행복한 가정을 꿈꾸며 사랑하는 여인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호세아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가장 불행한 가정을 꾸려야 했습니다. 호세아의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비참하고 슬펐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저기서 호세아의 결혼 소식을 듣고 축하하는 사람들도 몰려왔을 것입니다. 그중 호세아의 갑작스러운 결혼 소식을 듣고 달려온 하객들은 그에게 이렇게 물어볼 것입니다. 자네 같은 성결한 사람이 어찌 고멜과 같은 여자와 결혼한단 말이야? 그녀가 얼마나 부정한 여인인지 알고는 있나? 하객들의 다그치는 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의 결심은 변함이 없었을 것입니다. 호세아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결혼은 하나님으로부터 일어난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말씀에 그저 순종할 뿐입니다. 하객들은 음란한 여인의 결혼을 이해할 수 없다는 듯 고개를 흔들며 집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이제 화려한 잔치는 끝이 나고 본격적으로 호세아와 고멜의 결혼 생활이 시작됩니다. 결혼은 서로 다른 환경과 가치관을 가진 남자와 여자가 만나 같은 공간 안에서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 생활은 참으로 힘이 듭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특히나 호세아 같이 정결한 생활을 하는 사람과 자유로운 생활을 표방하며 방종한 생활을 하는 고멜과의 만남이란 불과 물과 같이 함께할 수 없는 만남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결혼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연결고리였습니다. 자신과 다르게 생활하는 고멜을 위해 호세아는 그녀를 이해해야 했고 참아주며 온유한 마음으로 그녀를 대해 주어야 했습니다. 이런 호세아의 눈물겨운 희생과 사랑의 결실로 결혼은 유지됩니다. 그리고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서 자녀가 태어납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아이들은 참으로 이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호세아 품에 안겨있는 귀여운 아기를 보면서 이렇게 물어볼 것입니다. 아기가 참 이쁘네요. 아기 이름이 뭐예요? 호세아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 아이는 이스라엘이에요. 그 소리를 들은 사람마다 깜짝 놀라며 말할 것입니다. 뭐라고요? 이스라엘? 그곳은 재수 없는 곳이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학살당했는데 왜 그렇게 흉측하고 기분 나쁜 이름을 지어주었나요? 호세아는 이 아이의 이름을 왜 이렇게 지었는지 말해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폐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이 경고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했습니다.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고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 뜻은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자입니다. 긍휼 없는 심판을 하시겠다는 주님의 경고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 없는 심판을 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멸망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선한 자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고멜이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의 이름을 로암미라 지어주었습니다. 뜻은 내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이제 내 백성이 아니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아니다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멸하는 삶을 살았던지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들에게 희망이 보이지 않기에 그들과의 관계를 끝내자는 말씀을 하실까요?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의 삶을 통해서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른 아침 어느 날 따사로운 햇빛을 맞으며 호세아는 기분 좋게 일어났을 것입니다. 호세아는 어느 때처럼 부인 고멜을 불렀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불러도 고멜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결국 호세아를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결혼은 고멜이 떠남으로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3, 4년의 세월, 그 시간 동안 호세아에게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연단의 과정이었을 것입니다. 그의 사랑의 헌신으로 이루어진 결혼 생활이었지만 고멜의 빈자리는 날카로운 채찍처럼 호세아의 마음을 찢어버렸습니다. 호세아는 괴로운 충격에 빠졌습니다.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버려졌다는 사실은 사람을 아주 비참하게 만듭니다. 아내에게 버려진 호세아에게는 슬픈 마음과 동시에 또 다른 감정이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그것은 시원한 마음과 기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애초에 호세아와 고멜은 어울리지 않는 만남이요 이상한 결혼이었습니다. 어떤 남자가 바람기 있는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좋아할 수 있습니까? 가슴에 음란의 불을 품고 있는 여인과 어떤 남자가 잘 살 수 있습니까? 지금 호세아의 마음은 시원한 마음과 자신이 버려졌다는 그 충격과 배신감으로 복잡한 마음일 것입니다. 덩그러니 남아있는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자니 호세아의 마음이 더욱 안타깝습니다. 한편 고멜은 한 남자에게 매여 있는 생활이 참으로 지루했을 것입니다. 또한 세 명의 아이들에 둘러싸여 있는 자신의 인생을 바라보고 있자니 참으로 힘들고 한숨이 저절로 나왔을 것입니다. 그녀는 결혼 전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바알 신상에서 멋진 남자들과 연애하던 그때가 참으로 즐겁고 그리웠습니다. 결혼 전 자유분방한 생활을 하면 자유분방한 생활을 생각하면 지금 자신의 모습이 답답하고 한심했습니다. 그 시절 바알 신전에서 연애하던 자들이 자기에게 달콤하게 이야기했던 말들이 생각납니다. 고멜, 내가 당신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겠소. 이대로 우리와 함께 재미나게 즐깁시다. 필요한 것이 있으면 말만 하시오. 내가 당신에게 필요한 의복과 음식과 술을 주리라. 그 생각을 떠올리자 고멜은 더 이상 한 남자에게 매어 있기가 싫었습니다. 자신을 그토록 사랑해 주었던 호세아를 뒤로 하고 그녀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준다며 같이 즐기자는 음탕한 추억을 떠올리며 그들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호세아와 아이들의 생각은 조금도 하지 않았습니다. 돈을 사랑하며 쫓아가는 오늘날의 현대인처럼 그녀는 그들을 향해 힘껏 달렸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기와 연애하던 남자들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을 찾기 위해 오랜 시간 험난한 길을 걸었는데 그녀는 그들을 찾지 못합니다. 그녀는 할 수 없이 뜨거운 눈물로 허기진 배를 채우며 다른 사람의 노예가 됩니다. 고멜은 이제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주인의 시종을 들어야 하는 참혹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녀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후회했습니다. 그렇게 그녀의 인생은 비참하게 끝나는 듯 했습니다. 한편 세월이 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호세아의 상처는 아물어 갔을 것입니다. 아무리 괴로워도 시간이 지나면 힘들고 아픈 것은 무뎌지고 익숙해집니다. 호세아의 마음에 고멜로 인한 괴로움과 상처가 아물어 갈 즈음 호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받습니다. 호세아야, 너는 다른 사람과 놀아난 내 아내를 찾아가 다시 사랑해 주어라. 호세아의 마음은 번잡해집니다. 이제 아내를 잊고 살아갈 만한데 또다시 음란한 아내 고멜을 데려와야 하는 호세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보통 사람 같으면 인내의 한계를 느꼈을 것입니다. 고멜 스스로 찾아와 용서를 빌어도 용서할까 말까인데 주님은 호세아에게 고멜을 찾으라고 그리고 다시 사랑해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떠나버린 여인을 찾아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호세아는 순종합니다. 지난날의 아픔을 다시 끌어안고 이제 남의 여자가 되었고 천한 노예가 된 고멜을 다시 찾아와야 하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호세아에게는 치욕적인 일이었습니다. 또한 남의 노예가 된 고멜을 찾으려면 그에 따른 몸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당시 종의 몸값은 은 30세겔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은 15세겔과 보리 한 호멜 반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보리 한 호멜 반의 값어치는 은 10세겔의 값어치입니다. 은 15세겔과 보리 한 호멜 반을 합치면 종의 몸값 은 30세겔이 됩니다. 은 30세겔은 120데나리온으로 노동자가 120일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 하는 액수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를 빼고 대략 1년에 200일간 일했다고 합니다. 즉 30세겔의 가치는 성인 남성 노동자가 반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모아야 하는 큰 돈이었습니다. 그러면 음란한 여인 고멜을 비싼 대가를 치르고 찾아올 가치가 있을까요? 문제는 비싼 대가를 치르고 다시 데려와도 현숙한 아내로 새롭게 살아간다는 보장도 없었습니다. 또한 여기저기 사람들이 보고 호세아를 향해 욕을 할 것입니다. 아니, 이혼한 사람을 다시 데려오는 것은 율법에 어긋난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던 당신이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이 모든 치욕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호세아는 자신을 향해 욕하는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해야 했습니다. 제가 제 아내를 다시 찾아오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며 좋아하는데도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전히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도 하나님과 같이 음란한 제 아내를 다시 사랑해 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은 율법과 죄를 초월합니다. 죄에 대한 죽음의 대가를 지불하고서라도 우리를 살리고자 사랑하고자 하는 주님의 사랑 앞에서 호세아는 하나님의 뜻에 무너집니다. 우리의 마음도 무너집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무슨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자신의 인생을 통해서 경험한 호세아, 그는 진정으로 주님의 사랑에 놀라워합니다. 호세아는 자신의 인생을 통해 얻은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가 자신에게 이렇게 전해지는 듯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아, 죄를 지으려면 지어봐라. 그래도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나는 너희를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반드시 너희를 구원하리라. 호세아의 결혼 생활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완성되어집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 앞에서 우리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 앞에서 우리는 그저 작아질 뿐입니다. 주님의 무한하신 은혜로 감사할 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결혼생활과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결혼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많은 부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부부로 묘사합니다. 하나님을 신랑에 비유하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떠합니까? 혹 고멜과 같이 남편인 하나님을 떠나 음란하게 세상을 쫓아가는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돈에 얽매여서 쾌락에 빠져서 방탕한 삶을 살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결혼했지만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생활을 하지는 않습니까? 결혼 생활과 신앙생활에는 의무가 따라옵니다. 우리는 고멜과 같이 자격 없는 사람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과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시고자 계속해서 사랑으로 인내하시고 잠잠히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큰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다시 데려오셨습니다. 고멜과 같은 우리를 다시 찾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죽음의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신 그 사랑이 우리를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의 모습으로 새 단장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큰 사랑에 감동하여 주님의 신부에 맞게 정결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한편 호세아서는 큰 틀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될 이스라엘을 말하기도 하지만 작게는 깨어졌던 가정이 회복되는 이야기도 말합니다. 호세아의 가정은 고멜의 음란한 행위로 깨어졌습니다. 누가 바람난 여인을 좋아할 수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그녀를 다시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음행은 미워해도 아내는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호세아는 자신을 떠났고 음란하게 다른 사람 품에 안겼던 고멜을 용서하고 다시 사랑으로 품었습니다. 음란한 아내를 용서하고 다시 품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다. 노예시장에서 다시 데려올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바라볼까요? 그러나 호세아는 다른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가정을 세우는데 자신의 자존심을 버렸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비웃고 손가락질해도 무너진 가정을 세우기 위하여 노예로 전락한 아내를 다시 데려왔습니다. 용서했습니다. 그렇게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가정을 회복시켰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깨어졌던 가정을 회복하기 위해서 큰 대가를 치루었습니다. 여러분, 대가 없이 무너진 가정을 회복시킬 수 없습니다. 아마도 고멜의 태도는 쉽게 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유지하게 하는 것은 호세아의 끊임없는 사랑과 희생과 용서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는 것 같이 70번에 7번 용서해 주시는 것 같이 우리도 그 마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유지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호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이 고멜과 같이 신앙이 성숙하지 않는 이들을 품어줌으로 교회가 유지되고 세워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믿는 이들의 가정이 무너집니다. 교회 공동체가 무너집니다. 그렇게 무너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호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아내를 품고 남편을 품고 교인을 품을 때, 이웃을 품을 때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마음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사랑만이 사람의 심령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랑으로 용서하고 품어줄 때 아내가, 남편이, 성도가 온전히 변화될 것입니다. 우리는 고멜과 같이 구제불능과 같은 인생이었지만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구제받은 인생입니다. 만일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에 보답하고자 한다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면 우리의 신랑 되시는 하나님의 정결한 신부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정결한 신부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신랑 되시는 하나님을 가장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을 사랑할 때 세상의 유혹은 사그라듭니다. 사랑하는 남편인 주님을 위해서 내 마음을 절제합니다. 주님을 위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 자신을 새단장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랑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에게 내 마음을 맞추어 살아갈 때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있을 것입니다. 오랜 시간 같이 살아온 부부는 닮는다고 합니다. 우리도 남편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가야겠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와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가정을 세우는 사람, 믿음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